네. 리너블 덕분에 한 해가 아, 너무, 너무, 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너의 손을 잡고 네 이름을 부르면 너와 나의 하루는 또 지나가겠죠 작은 바람이 불고 꽃잎이 날리며 떨어지는 모습이 낯설지간청죠난 점점, 점점 더 멀어져가는 기분 점점 더놓수 없는 너를 모르겠죠 모르겠죠 내 맘과 다르게 오늘도 내일도 또 기다리죠 얼마나 지난지 모른 채 문득 뒤를 돌아봐 다시 너를 부르게 처음 본그 순간 사라진대도 그렇게 바라보다 눈치 밑에 미안하다 나는 꽃잎 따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날 기억해줘 반짝이그 자리에 mas só 네, 보리겠습니 다킹, 스트사스 뽀얀! 네, 네 어, 저희가 오늘 레코드 상이라는 게큰 상을 보게 네. 됩니다. 어, 정말, 10주년에 초대해주시고 감사합니다. 큰 상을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저희 원어는 특별하게 국민 프로선서님들의 손에 위해서 이 태어난 프로듀요 근데 이렇게 저희의 꿈을 어, 이뤄주시고 어, 저희가 꿈을 꿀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원어원을 위해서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이 고생을 해주셨는데요 어, 정말 회사 식구들분들 저희 워너원에 곡을 써주신 많은 작곡가, 작사가 분들 그리고 뮤직비디오 찍주신 감독님들 그리고 저희 안무 만들어주신 안무가 형들도 너무 진심으로 감사하고 어 올해 2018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한 해의 마무리... 한 해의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저희 워너원이 꿈을 꿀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 저희에게 품을 꿀수 있게 해 주신 원너블 분들에게 이제는 워너원이 워너블의 꿈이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워너원이 되기 전에는 상이란 거를 사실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 춤을 추고 노래를 하면서 정신 못 차렸다라는 얘기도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열심히 땅 흘려가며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이렇게 어, 큰 무대에서 상을 받는 자랑스러운 엄마의 아들이자 자랑스러운 가족이자 자랑스러운 원너분의 원어원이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너무 박진수 선수가 감명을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쭉 오래오래 자랑스러운 사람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래오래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어에게는 네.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순간순간 하루하루를 함께 걸어와 주신 원어분 너무너무 고맙고요 어... 지금까지 너무 고마웠고, 지금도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많이 고마울 것 같아요. 너무너무 네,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네, 이상은 정말 저희 11명이 절대 저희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너무 감사한 분이 진짜 끝도 없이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정말. 다 하다 싶을 만큼 잘 챙겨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감사하다고 나중에 꼭다한 분씩 전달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고맙고 사랑하는 워너블 항상 너희가 있기에 우리가 있다고 말하는데 야, 워너블이 틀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저희가 있습니다 워너블 사랑합니다 정말 이상한 어, 워너블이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저희 항상 워너블들한테 잘 보이려고 연습 열심히 하거든요? 알알있죠 정말 그 노력을 워너블들이 결심히맺어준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정말 지금 긴장돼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워너블 굉장히, 어, 너무나 제 마음이고요. 어, 그래서 너무나 고맙고 사랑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일단 이렇게 큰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를 한명한명 한명 뽑아주신 최고의 제작자는 여러분이에요. 노력할 수 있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멋진 아티스트분들 앞에서 무대를 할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감동에 너무 벅차기 때문에 앞으로 더 성장하는 모습, 노력하는 모습으로 저희 팬 여러분들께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n g o